한국전쟁 당시 숨진 국군 유해를 찾는 사업이 도내 격전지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유해를 발굴해도 신원 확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발굴된 유해를 정성스럽게 수습합니다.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과 지역 주둔 군 장병들이 양양 지역에서 최근 두 구의 유해를 발굴했습니다. 유해는 예를 갖춰 봉송한 뒤 신원 확인 절차를 밟게 됩니다. 또 다른 고지에서는 유해를 발굴하기 위한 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전투가 치열했던 고지를 중심으로 유해 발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선배 전우님들께서 이곳에서 치열하게 전투를 했구나라는 생각에 유해 발굴 작전에 임하는 자세가 좀 더 숙연해지고 경건해지면서 한시라도 빨리 유해를 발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유해 발굴 작전이 계속되고 유해도 꾸준히 발굴되고 있지만 발굴된 유해 신원 확인은 거의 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은 이천 년부터 국군 유해 만 이백이십일 일을 발굴했지만 신원이 확인된 경우는 일 퍼센트를 조금 넘는 백삼십이 명에 불과합니다.
디엔에이 참여가 저조하기 때문입니다. 본인 기준 친가 외가 팔 촌 내에 전사자분들이 계신다면 디엔에이 시료 참여로 전사자의 이름과 명예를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참전용사의 고령화와 지형 변화 등으로 유해 발굴 사업은 시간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